치고 재웅아 앞으로 나가야 돼.
여러분들 이기면 한 판 올려줄게.
재웅이 중간에 꼬부려, 꼬부려, 중간 꼬부려.
너한테 막아줄게, 너네. 그냥 안 돼.
발 굴러, 발. 머리. 두 분 다 발 구르셔야 됩니다. 두 번째. 머리. 공격에 성공한 사람도 맞은 사람도 상대방 건너면서 중단까지 하는 게 매너입니다. 중단. 승부! 발 굴러야 돼, 재웅아. 발 굴러, 발. 달려가지 말고 너무 더. 발 굴러, 발. 둘 다 발 굴러, 발. 소리가 안 나. 그렇지. 둘 다 힘내라. 응원해줘, 응원.
화이팅!
응원해줘, 응원. 힘내라, 힘내라.
전하준 장재웅 화이팅!
힘내, 힘내. 둘 다 힘내. 허리 너무 많이 치지 마. 하준아. 또. 손 힘주고. 힘내라, 둘 다 힘내. 허리 펴고.
화이팅!
중지! 잠깐 제자리에서 뽀짝할. 시간 관계상 가위바위보로 승부 결정하겠습니다. 단판 타임. 시간이 없어서 가위바위보 하기. 가위바위보. 중단. 아니야, 재웅아 일로 와. 중단. 중단하세요. 중단. 중단. 승 뽀짝할.